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운대학교 사회적기업학과 학과장 김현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때, 또 어떨 때, 아, 난 괜찮다. 내가 참 잘 살고 있다. 라고 생각 드시나요? 저는 함께 할 때, 아, 나 괜찮은 존재야. 아, 나 살맛 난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바로 저희 사회적 기업학과는 지역의 이런 다양한 사회 문제들을 해결하고 함께 사회적인 가치를 찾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을 함께 배우는 그런 학과입니다. 여러분, 아마 지역에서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계실 텐데요. 소상공인으로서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지역의 비영리단체 아니면 지역의 다양한 주민자치활동, 마을활동, 참여예산, 이렇게 민간단체 활동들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오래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 방법을 제시하고 함께 고민하는 시간, 그런 노력들이 바로 사회적 기업학과가 나아갈 방향입니다. 그런 가치를 찾아가는 곳, 바로 저희 청운대학교 사회적 기업학과에서 함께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지역의 많은 친구들, 선후배들이 저희 사회적 기업학과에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함께 공동체성을 찾아가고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여러분들의 고민들, 또 대학의 꿈을 이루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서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해 드립니다. 여러분, 함께 꼭 도전해보지 않겠습니까?